경매 낙찰 후 매각 불허가 신청 및 즉시항고는 어떻게 하나요? 경매에서 낙찰이 이루어진 후에도 일정한 사유가 존재하면 매각 불허가 신청을 통해 법원의 승인을 막을 수 있으며 법원이 이를 기각할 경우 즉시항고를 통해 상급심에서 다시 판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각 불허가 신청은 경매 절차상의 중대한 하자가 있거나 채무자 보호를 위해 필요한 경우 신청할 수 있으며 주로 강제경매 요건 위반, 채권자의 절차적 흠결, 불공정한 경매 진행 등이 주요 사유가 됩니다. 신청은 낙찰기일 후 매각 허가 결정이 내려지기 전에 제출해야 하며 법원은 신청 내용을 검토한 후 매각 허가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만약 매각 불허가 신청이 기각될 경우 즉시항고를 통해 상급법원의 판단을 받아볼 수 있으며 즉시항고는 매각 허가 결정이 고지된 날로부터 7일 이내에 제기해야 합니다. 즉시항고를 진행할 때는 매각 절차의 중대한 위법성, 채무자의 권리 침해, 경매 과정의 불공정성 등을 구체적으로 입증하는 것이 중요하며 항고장에는 명확한 법적 근거를 제시해야 합니다.